아니 주인분 사서 가면 되나 주인분 혹시? 지금 재료값 많이 싸. 근데 얘도 주인분 풀카 안 될 것인데 주인분 이거? 주인분 풀카 안 되는데? 주인분 선택해주세요. 주인분 풀카 안 되는데 갈까요? 아니면 뭐 어떻게 할까요 주인분? 이 주인분 선택 가야 될 것 같은데. 4.8칸 갈게요 주인분. 그러면 4.8칸 4.8칸으로. 오케이 4.8칸. 예, 4.8칸 갈게요 주인분. 풀복 부분날 가지 말자. 내가 봤을 때 지금 부분날 아니야. 부분날 내가 봤을 때 아니야. 1복이 두 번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차라리. 오, 4카 2개 성공. 4카 2개 성공 주인분. 원! 아니야 이거 붙어. 원 원 나와라. 원 원. 아 쉽지 않네 이거. 이 자식 봐라 이거. 원 원 원. 요거에 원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. 아 아니야 둘 안해. 둘 가면 안돼. 둘 가면 안돼 주인분. 둘은 안돼. 차라리 둘 갈 거면 부분라인 가는 것 같지. 자 콜먼이 원 나오면 한번 가보면 하는데. 요게 붙는다고? 아니 이 자식 봐라 이거. 아니 이 자식 봐라 이거 콜먼. 아니 이 자식 봐라 이거. 아 잠깐만 콜먼 개빡시가네 이거. 콜먼 이거 진짜. 아 아니야 지금 마음에 안 들어. 마음에 지금 마음에 안 들어. 아니 씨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강화 이거. 무슨 씨 0. 몇 칸이 붙고 있어. 아 나 이제 지금 0. 몇 칸. 아 나 개빡시네 진짜. 아 나 저 콜먼 개빡시가네 진짜. 아 갈게요 지금 right now. 여러분들 4.8칸은 그 방법이 있어요. 필살기 쓰면 돼. 4.8칸은 필살기가 하나 있기 때문에. 자 우리 주행번의 날강두.
떨어져. 빼! 됐어, 됐어, 됐어. 끝. 이거 현금 따지면 이거가 이제 재료값 생각하면 450억에다가 이거 300, 700억 뜨니까 현금 따지면 한 200억, 250억, 200억 정도? 아, 200만원, 200만원. 지금 제가 붙여볼게요, 주분. 주분 두 번 들어도 돼, 두 번. 풀칸으로. 그래서 필살기 가져올게요, 주분. 필살기. 페페레나. 첫 번째 둘복. 둘원. 잠깐만. 이번에 1번 나 바로 간다, 진짜. 만약에. 근데 붙을 것 같아, 이거. 느낌이. 붙었어. 맞죠, 맞죠? 맞죠, 맞죠, 여러분들? 근데 요번에 붙봇이 아니라 이거 2복이야, 2복. 그렇지. 좋아. 요번에 요거 1복 나와라. 아, 쉽지 않네, 이거. 다시 원복. 주분. 원붓. 날간도 깬 다음에 저 레길론 1복 나오면 바로 let's go. 그렇지. 1복 나와라, 1복. 다른 라인 나오지 말고. 갈게요, 주분. 라인 나오. 렉 걸리면 강화하면 안 돼. 나가. 똑같이 가야 돼. 고개 끄덕 두 번 노탱으로 주분. 고개 끄덕 두 번 노탱 필살기. 한 번 끄덕했어, 주분. 한 번만 더 끄덕하고 나갔다가 바로 갈게요, 주분. 주분이 세 번 서서 4트에 지금 저한테 맡겼습니다, 주분. 끄덕! 사인 줬습니다. 러시 슈마이켈, 러시 사네티, 러시. 넥스나 잘 생각해라. 형님 피파 하신 형님이다. 형님 봐봐. 강화 붙이려고 지금 호 5 5 후 호 5 5 후 호 5 5 후 호 5 5 후 호 5 5 후 호 5 5 후. Let's go. 자, 형님 제발 한 번만 호 5 5 오! 와, 씨발 새끼들, 이 새끼들 장난하나 씨. 이 새끼들 씨. 와, 사트 씨. 내 굴리트 생각난다. 와. 와, 내 굴리트 생각난다. 와, 형 죄송합니다, 형님. 아.